국립현대미술관이 근현대 한국 미술사의 거장 장욱진 화백의 불교정신 가득한 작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를 오는 7월에 마련합니다. 오는 10월 미국 샌디에이고 미술관에서 예정된 한국 채색화 특별전 생의 찬미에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대종사의 작품이 포함될지도 관심입니다. 이 소식은 권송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아기 부처가 하늘을 가리키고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 머리 위에 한국적인 정서를 표현한 까치가 앉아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일생을 새롭게 묘사한 장욱진 화백의 작품 팔상도. 장 화백이 자신의 이름과 제목을 모두 새긴 유일한 작품으로 부처님을 향한 지극한 마음을 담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은 오는 7월 덕수궁관에서 한국 근현대미술의 거장 장욱진 화백의 회고전을 처음으로 개최합니다.
그가 추구했던 예술의 본질과 또 한국적인 조형의 구축이 우리 한국 미술사 내에서 차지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동안의 장욱진 선생님에 대한 어떤 축적된 연구 성과들이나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장욱진의 진면목을 이제 보여드리는 데에
유화와 먹그림, 매직펜 드로잉 등으로 표현된 장 화백의 다양한 예술의 세계를 300여 점의 방대한 규모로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찰과 미륵존 여래불, 무제, 여래도에 생전 독실한 불자였던 아내 이순경 여사를 그린 진진묘까지 불교적 작품들도 다수 포함됩니다. 실제 장화백은 1930년대 수덕사에서 만공선사와 인연을 맺었고 1977년 통도사에서 경봉스님에게 비공이란 법명도 받았습니다.
이 장욱진의 작품들은 이 심플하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이는 일면 그 일체의 것을 배제하고 또 본질만 남긴 어떤 선을 명료히 전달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이번 전시를 통해서 불교적인 측면에서 이 화가 장욱진에 대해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미술관은 이와 함께 지난해 과천에서 열린 한국 채색화 특별전 생애 찬미를 오는 10월 미국 샌디에이고 미술관에서 선보입니다. 생애 찬미 전시는 조계종 종정 성파대종사가 가로 570cm 크기의 나무판에 옻칠로 제작한 작품 수기맹호도가 포함돼 국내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미술관은 현재 공동주최자인 샌디에이고 미술관과 전시작품을 선정하는 막바지 협의를 벌이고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의 올해 전시는 근현대미술사의 지평을 넓히고 이른바 미술 한류의 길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BS 뉴스 권송희입니다.